유일한 원동력이었다.
아빠 따라서 똑같이 기억상실증 걸렸다고?
하지만 무엇을 구하려 했는지,
아, 유전이냐?
누구를 향한 말인지조차 기억나지.
기억상실증이 유전이었어? 설령 모든 것을 잃는다 해도. 야, 애가, 야, 머리가 이렇게 길었다고? 헉, 뭐야, 간지난다. 야, 건담 같아, 진짜. 됐네. 이게 있었구만. 아주 바람직하게 있었구만, 이게. 꼭 준비한 듯이, 준비해왔던 듯이 강화, 요게 있네요, 제가. 아, 여러분들 이게 보시죠. 네. 이게 준비되어 있는 스트리머. 세나게 준비되어 있는 스트리머. 아, 준비 오졌다, 진짜. 이런 거 뭐 또 시간 끈다고 또 막 상점 가서 사고 막 이런, 그런 뻘짓 한단 말이지. 저는 그냥 준비가 딱 돼 있습니다. 몰랐어, 사실. 사실 몰랐어. <laughs> 깜짝 놀랬어. 다 초록색으로 줘볼게. 얘, 그 다음에 각계증도 있어야 되잖아. 구사왕, 각계증. 아, <laughs> 다 있구만. 아주 기분이 좋구만, 이거. 아주 편하게 가는구만, 아주. 자, 여기 서왕, 막댐감. 자, 이렇게 되면 또, 다 생생으로 껴놨고. 야, 벌써부터 생명력 23,000인데요? 여기 딱 있잖아, 요거. 좋은 거. 요거를 등록해서 끝판왕 피통을 한번 봅시다, 한번. 자, 요것도 가장 좋은, 레이드, 매곱 생명력 껴주고. 자, 됐고. 무기는, 약공 줄게요, 그냥. 약공. 약공 줘갖고, 뭐, 스킬 쓰는 것도 보고, 뭐, 어차피 바꿔가면서 하면 되니까. 수학 100점 맞았어? 또 그 와중에 공부 자랑. 자, 확률 증가. 일단은 막기 확률 주는 게 맞겠지요. 막기 확률 주고, 2년작? 2년작 한번 보자. 코스 입혀놓은 거야. 안 보이게 해놓은 거야. 코스 입혀놓은 거라고. 자, 다 못 올릴 것 같은데? 다 못 올린다, 야, 이거. 모아놓은 게 없어갖고. 일단은 올렸어. 300 이상. 됐다! 뭐야! 아, 컬렉션 안 받았어. 나 진짜. 아.
눌러, 뭐야. 버프 받기. 됐어. 됐잖아. 이제 안 불편하잖아. 됐어! 됐어! 3만 넘었어. 됐어. 됐어! 3만 넘었어. 됐어. 그래. 됐죠? 이제 안 불편하지? 인정? 인정? 안 불편? 안 불편하지? 됐지? 됐지, 됐지? 안 불편한 거 됐지? 아, 편안해졌네, 여러분. 네? 뭐야? 4800 불편하다고? 시끄라이!